네, 이천이십이 학년도 고삼 구월 모의평가 어, 선택형 미적분 삼십 번 풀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문제를 읽어보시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구인 삼 차 함수라고 일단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네모칸 이제 힌트들을 보시면 음, 이 가에 대한 극한에 대한 힌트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극소값, 극대값에 대한 힌트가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거를 이용해서 어, 여러 가지 이 조건들을 이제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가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힌트는 극한이죠. 영분의 영꼴의 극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x가 어, 영이 돼, 분자가 x가 영으로 갈 때 분자, 분모가 영이기 때문에 당연히 분자도 영으로 갈 수밖에 없죠. 그래서 x가 영으로 갈 때 어, sin 파이 에프 영도 영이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서 얻을 수 있는 힌트는 에프 영이라는 거, 이 sin 값이 영이 되려면 영, 파이, 이 파이, 삼 파이, 그러니까 이제 파이의 개수가 여기가 정수값이 돼야 우리가 어, sin 값이 영이 된다라는 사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첫 번째로 에프 영은 어, n이라는 정수가 나와야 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래서 n은 정수, 이렇게 우리가 어, 첫 번째 힌트를 여기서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힌트로 가시면 극대값과 극소값의 곱은 오라고 했는데, 일단 이것은 에프엑스의 형태를 만들어 보고 극대값과 극소값의 어, 형태를 이제 우리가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나중에 한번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여기서 이제 두 번째 힌트를 보시면 이제 지엑스는 영과 일 사이에서 에프엑스는 지엑스랑 같다고 했고요. 모든 실수에 대해서 지엑스가 이제 주기함수다라는 걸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할 수 있는데, 이 함수 그래프를 이제 우리가 보시면 어, 어떤 이제 영부터 일까지 일단 에프엑스가 뭔지는 모르지만 이제 요런 식의 형태가 이제 되겠죠. 뭐 예를 들어 이렇게 이제 함수 그래프가 된다라고 합시다. F는 G, G랑 똑같고, 근데 이제 주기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어, 마이너스 일과 영 사이에서도 똑같이 이렇게 돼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일과 이 사이에서도 어, 함수가 그대로 반복이 돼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부분에서 지엑스의, 지엑스의 함수가 실수 전체의 집합에 대해서 연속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게 다 함수값이 같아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영은 에프영이라는 함수값 일이라는 함, 지영은 F, 에프 영인데 이게 지 일이랑 같아야 되겠죠. 그죠? 요 함수값이 이제 같아야 되기 때문에 어, 결국에는 우리가 여기서 에프 영이라는 함수값과 어, 에프 일이라는 함수값이 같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에프 영은 n이라는 값이라고 우리가 아까 이제 구해놨기 때문에 에프 영과 에프 일은 똑같이 n이다 라고 우리가 판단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삼 차 함수가 계수가 구인, 최고차항의 계수가 구인 삼 차 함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가 요, 요거 힌트까지 우리가 구하시, 구하셨으면 에프엑스의 어떤 형태에 대해서 우리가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어, 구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근으로 갖고 어떤 다른 한 근을 근으로 또 갖고 n만큼 평행 이동시킨 그래프다라고 어떤 에프엑스의 형태에 대한 정보를 우리가 여기까지 얻을 수 있게 돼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에프엑스까지 얻었으면 우리가 다시 가 힌트로 이제 돌아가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k에 대한 정보를 이제 얻으셔야 되는데, 일단 여기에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sin 어, 파이 곱하기 에프엑스라고 돼 있어요. 그럼 이, 이 형태에 대한 극한은 우리가 이제 많이 풀어봤었죠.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sin x가 일이라는 극한에서 굉장히 많이 연습을 했기 때문에 이 에프엑스에 대한 식이 주어졌으니까 이걸 여기다가 먼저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분배 법칙에 의해서 요게 x분의 sin x, 어, sin x가 아니라 sin 어, 파이를 곱하시면 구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k 파이 플러스 n 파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n파이에 대해서 우리가 각변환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n이 만약에 짝수이면, 짝수면 이 파이, 사 파이, 육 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x가 영으로 갈 때 x분의 sin 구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k 파이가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n이 홀수라면, 홀수라면 어, 파이, 삼 파이 이렇게 되겠죠. 그럼 사인 값이 각변환을 하게 되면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x분의 마이너스 사인 이제 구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어, 엑스 마이너스 k 파이가 되게 됩니다. 그럼 여기서 우리가 한번 이제 한 번 더 정리를 할 수 있는데, 그러면 어, 짝수가 나올 때는 양수가 나오고 홀수가 나올 때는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x분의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을 두시고 여기에 sin 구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k 파이라고 둘 수 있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이제 어떤 극한에 대해서 형태를 이제 분석을 해봤는데, 이 극한은 우리가 이제 x분의 sin x라는 극한의 형태에서 굉장히 많이 이제 연습을 했었죠. 이 형태와 이 부분과 이 분모를 같게 만들어주면 우리가 일에 수렴한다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런 형태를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마이너스 일의 n제곱이라는 건 상수값이기 때문에 limit 밖으로 이제 꺼내주시고, 이거를 우리가 형태를 이제 분모에다가 이 사인 안에 들어있는 이 각에 대한 형태를 만들어주면 sin 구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k, 파이 이렇게 되겠고, 네, 분자에다가도 분모에다 똑같은 형태를 이렇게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여기는 x분의 어, 구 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k, 파이가 되겠죠. 얘가 지금 영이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게 되면 얘는 어차피 형태가 똑같기 때문에, 얘네들은 형태가 똑같기 때문에 얘는 일에 수렴하겠고, 얘는 x가 약분되면서 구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마이너스 k, 파이 어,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어, 마이너스 일의 n제곱 이렇게 이제 되게 됩니다. 그럼 얘가 얘네들이 곱했을 때 영이 되려면 요 놈이 영, 영이 돼야겠죠. 그래서 극한값 영을 대입을 해보시면 영을 대입을 해보시면 어, 구 케이가 영이 되게 되고, 우리는 여기서 k 값을 영이라고 이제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까지 어디까지 구하셨냐면 k가 영이라는 것까지 구했기 때문에 어, 에프엑스는 어, 영에서 중근을 갖는다라고 어, 생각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 엑스 제곱 엑스 마이너스 일 어, 플러스 n이라고 이제 생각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그래프를 그려보시면 여기에 y는 n이라는 직선이 있고 영에서 접하기 때문에 영에서 접하고 일에서 근을 갖는 요런 그래프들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런 삼차 함수 그래프가 완성이 돼요. 그럼 여기서 n의 값만 구하시면 되는데 우리가 안 쓴 힌트가 하나 더 있었죠. 자, 극대값과 극소값의 곱이 오이다라는 힌트를 아직 안 썼기 때문에 이 힌트를 써서 n의 값을 어, 마지막으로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여기서 극대라는 값은 여기가 극대죠. 이 부분이 극대이기 때문에 에프 영, n이 극대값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극소는 이 부분이 극소가 되는데 여기가 삼차함수의 비율 이 대 일이기 때문에 여기 x값이 삼분의 이입니다. 그래서 극소라는 값은 에프 삼분의 이와 같고 이거를 여기다 넣어서 계산하면 엔 마이너스 삼분의 사라는 값이 나오게 돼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나 힌트를 이용하면 극대값과 극소값의 곱이 이제 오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요거를 분배해서 양변에 삼을 곱하시면 삼 엔 제곱 마이너스 사 엔 마이너스 십오는 영이라는 값이 나오고, 요거를 인수분해하게 되면 어, 삼 엔 n으로 나눠주시고 여기에 마이너스 삼 어, 플러스 오를 붙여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n은 마이너스 삼분의 오이거나 삼이라는 값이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 분명히 우리가 앞에 처음에서 n이라는 거는 정수값이라고 했기 때문에 이 값은 안 되고 삼이라는 값으로 우리가 확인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에프엑스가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게 되는데 에프엑스는 구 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제곱 플러스 삼이라고 우리가 어, 여기서 최종적으로 에프엑스를 어, 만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어, 요 적분값을 이제 구해 주시면 되는데, integral 영부터 오까지 x gx를 적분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gx라는 함수는 에프엑스랑 같죠. 근데 어디서만? 영과 일 사이에서만 에프엑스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일을 벗어나는 이 적분 구간에 대해서 우리가 치환적분을 통, 치환적분이나 평행이동을 이용해서 영부터 일까지로 이제 바꿔주셔야 되는데, 그 과정을 우리가 지금 통해서 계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영부터 일까지 x, gx, dx가 되겠고요. 어, integral 영부터 그 다음에 어, 일부터 이까지 x, gx, dx 예, 땡땡땡 이렇게 한 칸씩 나눠서 어, 사부터 오까지 x, gx, dx가 됩니다. 자, 그렇게 되면 이제 치환적분, 치환적분을 이용해서 이 일부터 이라는 함수를 일부터 이 구간을 어, 우리가 영부터 일로 평행이동을 시킬 건데 어, 우리가 펴-, 마이너스 일만큼 평행이동을 시키면 되겠죠. 근데 어차피 gx는 어, 주기가 일인 주기함수기 때문에 요거는 평행이동돼도 어차피 gx고 요것만 이제 평행이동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치환적분을 이용을 하시면 결국에는 영부터 일까지 어, x, gx, dx가 나오고요. 여기는 다시 영부터 일까지 적분 구간이 바뀌면서 x 플러스 일, 어, gx가 나오게 됩니다. 그런 식으로 땡땡땡 가다 보면 영부터 일까지 x 플러스 일, gx, x 플러스 사, gx, dx까지 나오게 되고, 적분 구간이 같기 때문에 영부터 일까지를 한 번에 묶으시면 x 플러스 x 플러스 일부터 어, x 플러스 사까지 어, 인수분해 해주시고 gx, gx를 이제 곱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은 영부터 일까지 어, 오엑스 플러스 십 이제 이렇게 되고요. gx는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랑 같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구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구엑스 제곱 플러스 삼 디엑스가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요것만 이제 계산해 주시면 되겠고요. 요거 계산은 여러분들이 직접 하실 수 있을 테니까 이거는 한번 이제 계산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답이 이제 사분의 백십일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p 플러스 q를 백십오라고 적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